잠깐만 얘들아.
갑자기 밀밭에 다 엎드려 있다가 일어나면 존나 무섭겠다.
얘들아, 이거 밀밭에 있을 수도 있어 진짜. 타로 말대로.
그러니까 이거 burrow 타다가 일어난 저글링처럼.
어,
말도 형 심각하지 마요.
이삭 죽기 한번 하죠.
이삭 죽기 하자.
이삭 죽기 한번 할까요?
밀가보리가 자란다.
밀가보리가
밀.
저기 밖에서 죽었다 누가.
어?
어? 오.
아씨, 이거 전운이 감동인데.
어디? 저기 잠깐만, 왜 저기 문 부서져 있어 저기?
아, 새끼손가락 너무 아파.
어디? 우리 전방에 있는 집 문 부서져 있잖아.
자동 달리기예요.
야 잠깐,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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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문 부서져 있어. 문 부서져 있어.
문 부서져 있는 거야 저거?
네, 저 문 부서져 있어요 지금.
네네.
좀 수상한데?
야, 다
저 집에서 갑자기 우르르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삼십 마리가?
아이, 형, 내가 보고 올게. 에이,
Real spawning pool 그러면 진짜.
어, 야, 이거 저거 사막 flag다, 사막 flag.
말도야.
에이, 아무도 없어.
먼저 팝콘 들어.
높구나.
어.
야 일단 다 좀 떨어져 있자.
그래. 형, 템은 버리고 가지.
맞아. 죽을 거면 템 버리고 가라.
<laughs>
전쟁과 상관없이 죄송한데
두 명인데? 두 명인데? 두 명?
두 명이라고?
제가 트랙터 만드는 회사를
내가 본 거 네 명인데?
이제
다니거든요.
말도 뭐 클리어야?
이거 회사 제품인가 혹시 클로 좀
클리어 클리어. 아, 예, 예, 예.
들어가자, 안에 들어가자.
감사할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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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자. 됐죠?
뭐야?
왜요?
진통제 많아.
아, 왜 저래? 아.
아 억울해.
죽여, 죽여, 죽여.
야, 진통제 하나만, 진통제 하나만, 진통제 하나만. 야, 어, 언데드, 언데드 킹 정보가 하나 유출됐어. 트랙터 만드는 회사 다니신대.
뭔데?
아.
<laughs> 개뿔.
어쩌다가 좀비가 되었을꼬.
어, 트랙터 만들다가 너무 힘드셨나봐. 야, 저, 진통제 하나만 줘, 진통제.
그에게도 사연이 있겠지.
좀비 있다.
여기서 뭐 나왔나요?
몰려 있는 거 아니야?
좀비 달려오는데?
어, 하나 온다, 하나 온다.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일로 와봐. 야, 야, 일로 와봐. 야, 와드, 일로 와봐.
에이맨.
너 딱 걸렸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흥, 흥, 인간들이
아, 일로 와.
에.
냄새가 난다.
뭐야, 쟤 지금?
아 왜 도망가 쌤?
흥, 흥.
설마 이거 헨젤과 그레텔?
뭐야?
설마.
설마, 쟤, 쟤 따라가면 갑자기, 쟤 따라가면 하나, 둘, 셋 하는 거 아니야?
형 조심해, 형 조심해. 형 뒤에 있어.
어, 거기 뒤에 있는 거 다 알아. 어딜 숨어.
형, 나
어, 근데 저기
허튼 짓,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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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튼 짓 하지 마, 허튼 짓.
어, 형 뒤에, 형 뒤에.
예?
형 뒤에.
오케이.
허튼 짓 하지 마.
지금 잠깐만, 원
어?
마지막에
크기 치고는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오십 명이 있는 거야.
잠깐만.
왜? 왜?
지금 안전지대 크기 치고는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정보를 말해라.
왜, 왜?
와, 이거 실, 실전에서도 이렇게 많이 남는데.
왜 이렇게 좁아? 야, 이거 우리 엄폐할 데가 없는데?
어, 저기 N 방향.
이거 일 평집 먹어야 돼. 지금 들어가자.